오늘의 리뷰는 플래시백 루카쿠입니다. 미패는 진짜 이쁘네요. 약발 4에 체력 8칸, 개인기 등급은 삼성입니다. 수부는 공격 수부를 받았습니다. 페이스 244, 슈팅 238, 패스 213, 민첩성 230, 수비 141, 피지컬 233, 활동량 높낮에 개인기는 heel to heel. 특별 속성은 예감의 강뚝이 달려있습니다. D2 호일룬이랑 복구 수준. 전체적인 스탯 보고 가시죠. 그럼 게임으로 가보실까요? 아오, 너무 급했다. 슛 차는 방향은 이쪽인데 슛은 반대로 나가네. 루카쿠 진짜 개빠르다. 침투도 좋은데? 이걸 따주네. 아웃까비. 힘 좋은데? 아웃까비. 헤딩 파워. 진짜 만족스럽네.
파워슛 개세네. 진짜게 만족스럽게 썼습니다. 체감은 많이 무거워서 아쉽긴 하지만 힐투힐이 매우 맛있고 힘도 매우 강합니다. 무엇보다 속도가 개빠릅니다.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느껴봤는데 뭐니? 결론, 힐투힐이 더 맛있어진 뒤 이호일론요.